네. 우리 동기분들이 워낙 설교들을 잘하셔서요. 좀 독특한 이야기를 전하라고 저보고 올라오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좀 이제까지 들으셨던 거하고는 달리 좀 독특한 그런 말씀을 전하고 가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장로회 신학대학 그 출신을 40년 동안 어떻게 인도하셨는지 그 한 사람을 통해서 하신 하나님의 그 기적, 이러한 것들을 들으시면 어떠실까 하는 생각으로 제가 오늘 말씀을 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장로회 신학대학을 84년에 졸업을 하고 학교 추천으로 제가 청주에 있는 산업체 부설학교 양백여상이라는 곳에 윤리교사로 가게 되었습니다. 워낙 몸이 약했던 제가 일하면서 공부하는 어려운 학생들과 함께 생활을 하다 보니까 쓰러지고 일어나고를 반복하면서 학교 생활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9년 반 만에 완전히 쓰러져서 제가 걷지 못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사직서를 쓰고 업혀서 실려 나오게 됐어요. 그리고 실려 나온 상태에서 걷지 못하니까 뒹굴뒹굴 하면서 제가 투병 생활을 시작을 했습니다. 정말 어려운 시간들이었는데요. 그런 중에 저희 어머니가 그래도 걸음마 연습부터 다시 시작을 해보자 하고 제 손을 끌고 이제 걸음마 연습을 시켜주셨습니다. 저희 집이 2층 아파트였는데 거기서 계단을 겨우겨우 내려가서 조금 한 1분 걸어갔다 들어오고 이런 일들을 반복을 하다가 어느 날 정말 잘 걸을 수 있게 됐어요. 그래서 신나게 막 걸어갔는데 돌아올 기운이 남질 않았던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냥 길에 주저앉아서 집에 돌아오지를 못했어요. 근데 마침 경찰차가 지나가더라고요. 그래서 경찰차를 잡았죠. 제가 이만저만해서 집에 못 가고 있다 그랬더니 얼른 태워주더라고요. 차로 돌아오니까 금방 저희 집 앞에 도착을 했어요. 때가 11시 지금 무렵이었는데 동네 꼬마들이 놀다가 경찰차가 들어오니까 막 뛰어온 거예요. 그리고 제가 거기서 내렸는데 못 걸으니까 그 3살, 4살 된 꼬마들이 저를 막 이렇게 손가락질을 하면서 놀리더라고요. 제가 굉장히 마음이 상했어요. 나는 이제 아이들에게 놀림 대상이구나 하고. 근데 저희 윗집에 살던 그 3살짜리 꼬마가 오더니 여기를 이렇게 쓸어주면서 많이 아파?
많이 아파? 하는데 제가 그 네 글자에 마음이 녹았어요. 아, 사람한테는 많은 말이 필요한 게 아니구나. 어린아이가 많이 아파해주는 이 말도 사람에게는 큰 위로가 되는구나. 이거를 제가 깨닫고 아파트 계단을 기어 올라갔어요. 걸을 힘이 없으니까 기어 올라가는데 느닷없이 어머, 내가 지금 무릎이 있으니까 길 수 있지. 내가 무릎이 없으면 길 수도 없는 건데 어머, 무릎 있는 게 정말 감사한 일이구나. 제가 그 생각을 하면서 올라갔어요. 그리고 무릎이 있는 게 너무 감사하다고 그 당시에 베트남 선교를 가셨다 아까 기도하셨던 그 김덕규 선교사님께 엽서에다 그렇게 써서 보내드렸어요. 근데 나중에 그 말씀을 두고두고 하세요. 그때 선교할지에 가서 많이 어려웠는데 내 동기는 무릎으로 기는 게 감사하다는데 힘을 내야지 하고 그 글이 힘이 났다고. 제가 그렇게 무릎으로 기면서 걸음마 연습을 하고 다시 걷게 됐어요. 그리고 상담 공부를 했던 게 있기 때문에 상담실에 가서 자원봉사 활동을 했는데 학교를 떠난 많은 아이들을 그때 만나게 된 거예요. 조직에 있는 애들도 만나고 삶이 피폐해진 너무 많은 아이들을 만났어요. 아이들이 학교를 떠나면 어떻게 되는지를 그때 알게 됐어요. 그런데 어느 날 저희 어머님이 제가 3년 반 투병 생활을 거의 마무리할 때쯤 우연히 TV에서 임용고시, 교사 임용고시 보는 공고를 보시게 된 거예요. 그랬더니 원서를 내고 한번 시험을 보면 어떻겠냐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엄마 양심이 있지, 공부도 안 했는데 남들은 몇 년씩 공부를 해서 그 시험을 본다는데 양심이 있지 어떻게 시험을 봐 그랬더니 그래도 한번 보지 이러셔요. 그래서 제가 어머니의 그 마음을 달래드리느라고 장신대 와서 그 당시에는 다 와서 띄어야 됐거든요. 졸업증명서, 성적증명서 다 띄어서 제출하고 서점에 가서 눈을 감고 교육학 책을 집었어요. 왜냐하면 무슨 책으로 공부해야 될지를 몰랐기 때문에. 그래서 눈을 감고 교육학 책을 딱 집었는데 그걸로 공부를 하는데 딱 14일이 남은 거예요. 14일. 14일 동안 이 심장이 잘못 뛰고 몸은 퉁퉁 붓고 열은 펄펄 나고 문제는 풀면 다 틀리고 도대체 시험을 보라는 건지 말라는 건지 엄마 나 시험 보러 못 가겠어 했더니 저희 어머니가 가서 시험지만 보고 와 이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가서 정말 시험지나 보고 와야 되겠다 하는 심정으로 갔는데 600자씩 쓰는 문제가 6문제가 나왔는데 첫 자에 딱 시작을 하면 600자가 돼서 딱 답이 끝나고 딱 첫 자가 시작되면 600자에서 끝나고 그렇게 답을 6개를 다 쓰고 왔어요. 어머니가 어떻게 됐니? 이러시길래 몰라, 하나님이 일사천리로 하셨어. 정말 일사천리로 썼어요. 제가 그래서 1차 시험에 합격을 했어요. 저희 집에서는 14일의 기적이라고 그래요.
제가 그 당시에 가장이었고 오빠가 키우지 못하는 조카들까지도 다 키워야 되는 그런 입장이었거든요. 너무 어려운 상황에서 직장을 잃은 거였는데 14일 공부해서 다시 들어오게 된 거예요. 2차 시험까지 통과해서 제가 공립학교의 윤리교사가 됐어요. 발령을 어디로 받았냐면 제천으로 받았어요. 근데 신규 교사가 온다고 하니까 그 당시 그 학교 선생님들이 아, 젊고 건강한 사람이 오나 보다 해서 말썽쟁이들이 이렇게 모여있는 그러한 학급을 저에게 담임으로 맡긴 거예요. 저를 딱 보는 순간 자기네가 엄청 후회했대요. 저 선생님 애들 어떻게 다루나, 쟤네들한테 저거 잘못 견뎌내면 어떡하나 너무 걱정을 했댔는데 오히려 반전이 일어났어요. 이 아이들이 저를 가엽게 여겼어요. 학교 안 나오면 선생님 쓰러질까 봐 자기네들이 꼬박꼬박 학교를 나왔어요. 문제를 일으키면 제가 그거 신경 쓰다 병날까 봐 문제를 안 일으켰어요. 그래서 너무 사랑스러운 아이로 저의 품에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 아이들의 속사정을 들으면서 마음을 나누기 시작을 한 거예요. 그렇게 한 해, 두 해, 세 해, 네 해, 다섯 해를 보냈는데 그 5해 동안에 정말 많은 고객들이 생겼어요. 저에게 그 고객은 정말 학교에서 어쩌지 못하는 그런 어려운 친구들이었어요. 그 친구들과 함께 마음을 나누면서 지냈는데 5년이 지나면 공립은 이동을 해야 돼요. 남자 학교에서 저보고 오라고 하시더라고요, 교장 선생님이. 그래서 저는 남학교에 한 번도 안 갔는데요. 제가 남학생들을 어떻게 잘 교육할 수 있을까요? 했더니 괜찮을 것 같다고 오라 그러시는데 전화가 왔어요. 선생님 우리 학교 온다며? 그러고 그래서 네 선생님 저 그쪽 학교로 가게 됐어요 그랬더니 여기는 상담 없어, 상담할 필요 없어 그러셔. 아, 남학생은 상담 안 하냐 그랬더니 응, 상담 안 해, 욕만 몇 마디 배워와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욕은 왜요? 그랬더니 남학생들은 욕만 하면 다 평정이 돼. 그래서 아, 남학생들은 욕을 하면 되는 거구나. 저 지금까지 욕 한 번도 안 했거든요. <laughs> 근데 그 이야기를 듣고 그 학교를 갔어요. 정말 상담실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 여긴 상담 안 해도 되는구나 하고 교무실에서 앉아있는데 두 번째 날 아주 키가 큰 딱 벌어진 남학생이 교무실로 저를 찾아왔어요. 선생님, 남윤미 선생님이시죠? 그런데 잠깐 따라오시죠. 그래서 제가 학생을 따라갔어요. 여교사 휴게실이라고 붙어 있는데 제가 들어오라고 그래야 되잖아요. 근데 학생이 저보고 선생님 들어오시죠. 그래서 제가 딸려 들어갔어요. 오, 그렇게 큰 남학생이 8명이 서 있더라고요. 그랬더니 그 8명의 학생이 갑자기 차렷 경례하더니 저한테 90도 각도로 딱 경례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무슨 일이야? 했더니 제가 있던 그 여학교의 고객들이 이 학생들의 여친들이었어요.
우리 선생님 그쪽 학교로 가니까 잘 모시라고 그랬다고. 그래서 저희들 인사드리러 왔습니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남학생들의 인사를 받고 그 학교에서 생활을 시작했는데, 선생님 저희도 상담해 주셔야 됩니다. 어떤 학생은 막 저는 복학생입니다. 일주일에 2번 해주셔야 됩니다. 제가 막 협박받아가면서 일주일에 2번씩 상담을 하고 해서 이 학생들을 어떻게든 졸업시키려고. 왜냐하면 저는 학교를 떠난 아이들이 얼마나 어려운지를 알았으니까 어떻게든 졸업시키려고 제가 정말 별짓을 다 하면서 이 아이들을 졸업을 시켰어요. 거의 끝 무렵에 그 학교에서 이제 거의 제천 간 지 이제 10년 무렵에 그 학생들이 도저히 학교를 못 다니겠다고 나간 거예요. 그래서 제가 교장 교감 선생님께 그 학생들을 교실로 안 보내고 따로 좀 데리고 있게 해달라 이렇게 부탁을 해서 그 아이들을 위한 별도의 수업을 했어요. 그렇게 모인 학생들이 7명이에요. 7명의 학생과 함께 활동을 했는데 이게 우연히 교육부에 알려졌어요. 그 교육청 평가를 하러 왔다가. 그래서 교육청에서 평가를 하던 중에 제 이 프로그램을 보더니 이거를 전국에 보급해야 되겠다. 학교를 다니기 싫어하는 애들이 떠나서 대안학교 가듯이 교실에 있기 싫어하는 애들을 학교에서 내보내지 말고 대안교실에서 수업을 할 수 있도록 하자. 그래서 제가 그 모델처럼 뽑혀서 그때부터 아주 정신없는 생활을 시작하게 됐어요. 제가 했던 활동이 전국으로 퍼져나간 거예요. 그리고 제천에서 청주여중으로 다시 발령이 돼서 청주로 갔는데, 제가 있던 그 청주여중에 위클래스라고 하는 위기 학생들을 위한 실을 모델하우스처럼 우리나라 1호로 만들어줬어요. 그리고 전국에 있는 학교들은 와서 이 학교처럼 위클래스를 만들어라. 그래서 지금 교육부에서 운영되는 이 위 프로젝트라는 프로젝트가 이렇게 시작이 된 거예요. 그리고 위클래스가 그렇게 만들어졌고, 이 위클래스가 현재 전국에 6,931개가 있어요. 저는 그냥 하나님이 시키시는 대로 그렇게 했을 뿐인데 6,931개 점점점 늘어날 거예요. 어느 날 어느 분이 전화를 하셨어요. 학교는 어떠세요? 학교요? 네, 대안학교 만듭시다. 그래서 공립의 위스쿨이 만들어졌어요. 제가 있었던 은여울 중학교는 바로 그 위스쿨이에요. 정말 학교에서도 어쩌지 못하고 손 놔야 되는 학생들이 위스쿨에 와서 특별한 프로그램으로 교육을 받고 졸업을 해서 정상적으로 고등학교도 가고, 올해는 그 은여울 고등학교까지 지금 만들고 있는 중이거든요. 그렇게 됐어요. 근데 이렇게 되다 보니까 사람들이 갑자기 저한테 이게 조명이 되면서 뭐 방송에도 나가고 신문에도 나가고, 제가 제주도부터 저기 인천까지 막 돌아다니면서 했던 프로그램들을 보급하고 강의를 하러 다니는데 많이 물어봐요. 어떻게 이게 가능했냐? 연구를 몇 년 했냐? 그래서 저 연구 안 했다. 연구도 안 했는데 이게 가능하냐? 네, 저는 그 아이들하고 그냥 친했을 뿐이다.
어떻게 그 아이들하고 친하냐? 그렇게 학교를 싫어하고 다 이렇게 거부적인 아이들하고 어떻게 친하냐? 그래서 제가 그때 하는 말이, 저 무릎 꿇어가면서 친하게 됐는데요. 이렇게 제가 답변을 했어요. 돌이켜 생각을 해보니까 한 학생이 그 언니들 여러 명을 대상으로 해서 이렇게 무릎을 꿇고 앉아서 당하는 그런 일이 있었는데, 아이들이 저에게 그 소식을 알려주고 빨리 선생님 걔 좀 구해주세요 해서 제가 달려갔거든요. 너무 많은 거친 여학생들이 있었어요. 그리고 그 앞에 아주 어린 여린 학생 하나가 무릎을 꿇고 있었어요. 말 전달을 잘못해서 그 일을 겪은 거예요. 이 애들을 어떻게 말리냐고요. 제가 그 아이 옆에 무릎을 꿇었어요. 근데 그렇게 막 해대던 그 아이들도 저의 고객인지라, 선생님, 선생님 왜 그러세요? 갑자기 왜 그러세요? 그래서 사람 위에 사람 없고 사람 밑에 사람 없다. 다 존중받아야 될 사람들이다. 너네들이 이 많은 아이들 앞에서 얘를 이렇게 하면 얘는 어떻게 학교를 다니냐 했더니, 선생님 죄송해요. 잘못했어요. 저희가 잘못했어요. 그래서 저를 일으켜 세우고 제가 그 아이를 일으켜 세우고 종료가 됐어요. 이런 일들이 계속 일어났어요. 학교 못 다니게 된 아이가 있으면 저는 교장 선생님 앞에 걔를 데리고 가서 무릎을 꿇었어요. 교실마다 난장판을 만들고 다니는 아이도 또 학교 못 다니게 될까 봐 교실마다 데리고 다니면서 무릎을 꿇었어요. 제가 이렇게 무릎으로 기어서 감사했던 제가 그 무릎으로 아이들을 살려낼 수 있게 됐어요. 하나님은 이렇게 일을 하시더라고요. 정말 걷지도 못하던 기어다니던 저를 다시 일으켜 세우시고 그 무릎으로 학생들을 살려내게 하신 거예요. 그 당시에 학교를 그만둔 아이들은 7만 명이 넘었어요. 지금은 4만 명이 넘어요. 많이 줄었어요. 점점 점점 더 줄을 거라고 봐요. 왜냐하면 이제는 학교에서 아이들을 내치지 않고 품어야 된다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바쁘게 돌아다녀 강의를 하느라고. 그리고 이제는 선생님들도 좀 살려내야 되겠다 이런 생각도 하게 됐어요. 하나님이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래요. 무릎으로 길 때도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고 그러세요. 기도하라고, 감사하라고. 제가 무릎을 감사했더니 정말 하나님의 평강으로 밖에 나가서 피폐해질 그 아이들을 학교 안에서 평화롭게 지낼 수 있게 해주시잖아요. 하나님은 그런 분이세요. 40년 동안 하나님이 저와 함께 하셨던 일을 15분에 요약해서 지금 말씀을 드린 거거든요. 그 사이사이에 알알이 박혀있는 하나님의 은혜, 이 은혜들은 나중에 기회가 되면 다시 또 말씀드릴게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선지동사는 아무나 오나요? 저희들을 얼마나 사랑하시면 하나님께서는 저희들을 이곳으로 부르시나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저희들을 통해서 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살리고 싶어 하시나요? 무릎을 꿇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모든 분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기어다니던 저를 통해 기적을 베푸셨듯이 이들을 통해 많은 이들을 살려내는 기적을 베풀어 주실 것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